안녕하세요, 안지입니다. 오늘은 언박싱을 했던 생일 캔배지로 이타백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캔배지를 서른 개를 샀고요. 제가 사용할 이타백을 먼저 소개를 해드릴게요. 따란! 이거는 메종 드 플뢰르 이타백이고요. 여기 보시면 뒤에 메종 드 플뢰르라고 적혀있고 앞에는 이렇게 이타백처럼 클리어로 되어 있거든요. 앞에가. 이게 이케부쿠로 한정으로 판매를 하는 제품이라서 이케부쿠로 선샤인시티에 있는 메종 드 플뢰르에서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친구가 일본을 오래 갔다 오는 친구가 있어서 특별히 부탁을 해서 구매를 했고요. 저는 면세가로 칠천 엔이었나? 그 칠천백 엔이었나? 하고 결제를 했었던 것 같아요. 지금 엔화로 따지면 육만 구천 얼마 정도 나왔고요. 그래서 칠만 원짜리 가방에 배지를 넣어보려고 합니다. 자, 이타백을 깰 때 보통 많이 사용하시는 게 클리어 파일에다가 많이 깨서 사용을 하시거든요. 근데 클리어 파일은 간격 맞추기도 힘들고 구멍 뚫기도 되게 힘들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고민을 하다가 오타쿠 유튜브 중에 키모상님 유튜브를 되게 잘 보고 있는데 그분 유튜브에서 테이블 매트를 사용을 하시더라고요. 구멍도 다 뚫려있고 격자로 된 테이블 매트를 사용을 하면 구멍을 따로 뚫지 않고 캔배지를 바로 깰 수 있어서 굉장히 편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다이소에 파는 것 같길래 오늘 다이소를 갔더니 마침 있어서 다이소 가서 구매를 했습니다. 온천 매트도 보여드릴게요. 테이블 매트. 짜잔! 요 사이즈가 가로 사십오 센티미터, 세로 삼십 센티미터거든요. 이거를 천 원에 구매를 했고요. 이거를 뜯어서 사용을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가방 사이즈에 맞춰서 먼저 잘라볼게요. 과연 얘가 가방에 잘 들어갈지. 가로까지 다 잘랐으면 이제 이 클리어 파일 안에 들어가는 이 사이즈를 한번 봐주겠습니다. 이제 여기다가 캔배지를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캔배지는 저번에 껍질을 다 벗겨서 지금 커버를 다 씌워놓은 상태고요. 표시를 해서 꿰기만 하면 되는 상태입니다. 준비성 철저하죠? 호호. 일단 이타백을 만들려면 캔배지를 꿰어야죠. 일단 한번 이 캔배지를 끼워보겠습니다.
안 보이고 좀 최대한 많이 끼워 넣고 싶거든요. 안 보이게 하면서. 일단 하나를 먼저 이렇게 깨면 움직이지 않고 딱 얘를 이제 가로랑 세로를 껴주면서 간격을 맞춰줄게요. 가로로 총 몇 개 들어갈까? 어, 이렇게 하면 여섯 개 딱 된다. 이렇게 하면 여섯 개가 딱 들어가네요. 그러면 세로로는 아, 길이 길이 바짝 달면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그러면 한번 일단 깨보겠습니다. 약간 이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버추얼 유튜버라는 개념이 생소하실 분들을 위해서 한번 설명을 <laughs> 해보도록 할까요? 저는 버추얼 유튜버는 키즈나아이를 통해서 알고는 있었어요, 존재를. 워낙에 그때 뭐 성우 뒷사람이 성우고 제가 성우 덕질도 하고 있기 때문에 뭐 얘기가 많았어서 아, 뭐 그렇구나 하고 알고는 있었는데, 이제 본격적으로 알게 된 건 이천이십이 년이죠. 코로나 한창 난리던 시절에 사실 집에만 있으니까 애니도 많이 봤고 그땐 신작도 막 그렇게 땡기는 게 없어서 뭔가 볼 것도 없고 할 것도 없는 거예요. 근데 제 추천 알고리즘에 볼텍션이라는 버추얼 유튜버가 뜬 거죠. 마침 그때 데뷔를 한 지 얼마 안 됐을 때였어요. 데뷔한 지 한 달도 채 안 됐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키리누키라고 이제 클립 영상을 일본에선 키리누키라고 하거든요. 근데 키리누키 같은 거를 막 찾아보다가 갑자기 스며들게 되어버린, 그래서 입덕을 하게 되었다. 그렇게 니지산지를 알게 되고, 그때는 어, 제이피 쪽보다는 한국에서는 이엠 쪽 수요가 더 높은 편이었어요. 그래서 럭시엠이 되게 인기를 많이 끌 때였었거든요. 그래서 이엠 방송이랑 제이피 볼텍션 방송을 같이 챙겨보다가 완전히 볼텍션 쪽으로 입덕을 하게 되고 그렇게 덕질을 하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제 기억상 그래요. 그리고 하이세이의 입덕 계기. <laughs> 하이세이의 입덕 계기는 제가 신인 방송을 항상 챙겨봤었거든요. 그래서 그 전에 볼텍션 이후에 나왔던 신인들을 다 순차적으로 방송을 챙겨봤었는데, 사실 이번에도 아, 브이티에이 출신들 있고 하니까 챙겨봐야지 하는 그냥 그런 가벼운 마음으로 데뷔 방송을 보려고 했어요. 그런데 <laughs> 제가 그날 마침 지인하고 술을 마시고 있었단 말이죠. 이 지인은 아직도 그날을 생생하게 기억해. 내가 그 앞에서 머리를 막 쥐어 뜯었거든. 됐다 이러면서. 그냥 저는 가벼운 마음으로 왔는데 어쩌다 보니 갑자기 막 감긴 거예요. 이거는 그냥 난 그걸 느꼈어. 아, 됐다. <laughs> 아, 망했다 라는 그 감정을 나는 느꼈어. 그때 당시에 스스로에게. 그 머리털을 쥐어 뜯으면서 방송이 끝나고 여덟 시 사십 분인가부터 굿즈를 판다는 거예요. 그래서 헐, 망했네? <laughs> 그러면은 내가 굿즈를 안 살 수가 없잖아. 나는 굿즈를 사야 하는 사람인데. 그래서 굿즈를 사러 호다다닥 들어갔죠. 삼스케 굿즈를 사러. 근데 아크릴 스탠드랑 캔배지는 다 품절이 난 거예요. 판매 시작한 지 일 분 만에. 그래서 아, 이거 어떡하지? 그럼 체키라도 사야 되나? 하고 일단 체키를 사십 장을 샀어. 체키를 사십 장을 사고 그게 오기만을 기다렸죠. 그렇게 저와 그의 예, 만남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저의 입덕 계기를 말씀 스스로 말하니까 되게 기분이 이상하네요. 아, 런천 매트 이용하실 분들은 참고드릴게 이렇게 끝에는 이런 게 보여요. 살짝살짝. 이런 게 거슬리시는 분들은 런천 매트 사용을, 테이블 매트 사용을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저는 별로 신경 안 쓰는 타입이라서 그냥 쓸 거예요. 이거는 뭐 깨고 내가 한 줄 잘라줘도 되니까. 여러분들도 운명의 최애를 만났다는 느낌을 가지신 적이 있으신가요? 저는 약간 카이세이를 봤을 때 약간 그 느낌을 받긴 했어요. 아, 얘구나. 나의 이제 이 다음 덕질은 바로 너다 싶어가지고 뭐 좋은 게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마침 그때 데뷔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일본 갈 일도 되게 많았어가지고 가서 이제 지인이 애니메이트의 현장 판매를 풀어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인한테 현장 구매 들고 부탁해갖고 가서 받아오고 막 이랬었던 기억이 새록새록 납니다. 아마 프로 이타백 꿰시는 분들은 제가 하는 모습이 좀 답답하실 수도 있겠지만 저는 이게 두, 생애 두 번째 이타백이거든요. 아, 두 번째 이타백은 아니다. 세 번째구나. 세 번째 이타백이거든요. 그러니까 양해 부탁드립니다. 애정의 척도, 돌이킬 수 없는 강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여지껏 안 만든 것도 있다. 사실 이타백을 나중에 깨도 괜찮지만 제가 당장에 이번 주에 친지끼리 모임이 있는데 거기에 이타백을 너무 들고 나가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laughs> 이 야밤에 이 난리를 치면서 이타백을 깨고 있는 거랍니다. 그 무슨 심정이신지 아시나요? 나의 이 최애를 자랑하고 싶은 나의 이 마음. 예쁜데? 일단 한 줄을 다 깼습니다. 혼자 말하면서 이타백을 깨는 영상을 찍는다는 건 매우 힘든 일이네요. 다른 분들은 막 레이스 같은 걸로도 엄청 꾸며주고 막 이러던데 저는 그냥 캔배지만 멜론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아, 최애가 예쁘잖여. 그럼 됐지야.
아, 자꾸 이 카메라 밖에서 끼게 돼. 정말 스스로 내가 진짜 왜 이렇게까지 하지라는 거를 카이세이를 좋아하면서 많이 느끼고 있어요. 사랑의 힘은 위대해. 좀 더 촘촘하게 달아야겠는데? 아, 스트레스 받아. 일단 잠시 컷. 세로를 달아갖고 왔습니다. 다시 풀어서. 이게 간격이 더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쭉쭉 빠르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열두 시 이십팔 분이거든요. 어느새 시간이 이렇게 됐대. 삼십 분 안에 끝내보도록. 삼십 분 안에 끝나겠지. 에이 설마. 캔배지 커버는 궁금해하실지 모르겠지만 투명도가 꽤 높은데 이거 쿠팡에서 산 거고요. 열한 개짜리 칠천 원인가 주고 샀던 것 같은데 나름 꽤나 만족스러운 퀄리티였습니다. 나중에 로제토를 커미션을 넣어서 달고 다녀야겠어요. 아직 로제트 커미션을 맡기지를 않아가지고 원래 제가 만들까 했는데 귀찮아. 돈 주고 남한테 맡기는 게 최고야. 예, 다 깼다. 드디어. 다 깨니까 진짜 예쁘네요. 가방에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밑에 조금 보이는 거는 지금 좀 잘라줄게요. 테이블 매트의 장점, 보이면 그냥 잘라버리면 된다. 대망의 순간. 다행이다. 오, 오. 다행히 예쁘게 잘 핏다리하게 들어가네요. 예쁘다. 전체적인 샷은 이런 느낌입니다. 구, 방패 같은데? 이걸로 이제 모임 나갔다가 자랑을 하는 영상을 나중에 찍어갖고 오겠습니다. 이렇게 뭐 한 것도 없는데 지치는 것 같지? <laughs> 말을 많이 하지 않고 그냥 캔배지 끼우는 데 열중해가지고 아마 영상이 짧을 것 같기는 한데 그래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안녕. 빠이빠이.